삼 화는 광산입니다. 근데 이 화 때 돌 하나야? 어이없네. 여기 바로 몬스터방이 있어가지고 이거 경험치 얻어주고 이거 그냥 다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상자 있는 거, 오, 밀 좋아. 다음에 상자도 챙겨가줍니다. 상자 이거 나중에 필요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내가 파놓은 거 함정이 돼요. 여러분들은 잘 보이신가요? 여러분들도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는 엄청 깜깜했습니다. 없어? 어, 잘못 눌렀어. 일단은 이비에스를 누르고 엘리니 선거하고, 어? 켜져 있나? 있었네. 오삼팔팔삼삼. 시작! 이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관절 모드만 쓰고 갈게요. 오늘의 미션! 관절 모드는 되는데 크리에이티브 모드만 안 쓰면 그냥 성공입니다. 크리에이티브 모드는 진짜 안 쓸 거예요. 음, 음. 뜬, 뜬, 뜨르른, 뜬, 뜨르른, 뜨르른, 뜬, 뜨르른. 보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참고로 필수입니다. 좋아요 안 눌러주면 의미가 없어요. 네, 구독은 꼭 눌러주셔야 되고요. 구독자 오십만 되면 스카이블럭 하는 거 아시죠? 어, 이렇게. 네. 아니, 흙이 어떻게 이렇게 돼 있네요? 오, 철광석 나이스. 이득입니다. 요 흙을 파면 되겠네. 흙, 여기 흙 계단 있거든요. 오늘의 미션은 크리에이티브 모드 안 쓰기. 알겠죠? 오, 양이 있더라. 아니, 마을인 줄 알았네, 순간. 어? 철광석이 어딨죠? 철광석 여기 근처에 있는 거. 여기 옆이네요. 여기 땅 밑에 있습니다. 철광석. 있죠? 눈? 데미지 안 받습니다. 청!
제가 곧 스카이블럭 영상을 올릴 겁니다. 혹시 이거 모르셨나요? 스카이블럭을 했는데, 얼마 전에 했는데 영상을 지금 오십 명 돼야 올리려고 안 올리고 있습니다. 아까 빠졌던 곳. 네, 시작부터 철을 발견해가지고 얼마나 순조로운지 모르겠네. 아, 여기는 조금 탐험해야 마을이 나올 것 같네요. 마을만 나오면 엄청 이득.